저희 매장 전경입니다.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들어오는 입구부터 쭉 진열이 돼 있어요. 작은 초미니 항아리부터 큰 대형 항아리까지 항아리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곳입니다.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판매하고 있어요. 네이버에 토기토기라고 검색하시면 사이트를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큰 대형 항아리들 같은 경우에는 택배 배송은 어려운 점 참고해주세요. 부피가 커서인 것도 가장 큰 이유지만 파손 위험도가 크기 때문이에요. 매장 위치가 전주 지역이기 때문에 가까운 근교 같은 경우나 차량으로 싣고 갈 수 없는 상황일 경우에 퀵으로 배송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대부분 직접 보고 가져가시려는 분들이 많으세요. 안쪽으로 들어가 진열된 항아리들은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크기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저마다 다른 색상과 디자인으로 진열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. 공장마다의 디자인과 색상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숨쉬는 옹기이며 유약은 천연으로 모양과 색상의 차이뿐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. 내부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소금 항아리로 많이 쓰이는 사이즈로 영상에 잠깐 담았어요. 이 항아리는 저희 공장에서 만들어내는 옹기입니다. 두께도 단단하고 그대로만 두어도 너무나 이쁜 모양이에요. 뚜껑의 디자인도 전통미를 살려서 만들어졌어요.